습니다. 티비를 자주 보는 것처럼 생각하실까봐 말할까 말까 주저를 많이 했었는데요. 몇 달 전에 금요기도회 시간대에 담임 목사님께서 고려 거란 전쟁 얘기를 해주시는 바람에 잠시 끊었던 드라마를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안 보신 분들도 많았겠, 많겠지만 이 드라마가 특히 전반부 내용을 보면 이게 완전 남자의 드라마거든요. 이게 대사 하나하나가 남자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드는 대사이고 등장인물들의 캐릭터와 삶이 하, 나의 삶과 대입되면서 감정이입되면서 남자의 마음을 울리는 드라마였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시간 될 때마다 챙겨봐서 마지막 편까지 챙겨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제가 즐겁게 보면서 아내에게 정말 재밌다고 같이 보자고 해도 잘 보지를 않는 거예요. 감정이 이입이 되지 않았던 거겠죠. 그래서 한편으로 이 드라마를 보면서 아내와 제가 같은 마음이 아니구나, 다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걸 다시금 알게 해준 드라마였습니다. 그런데 어, 하지만 요즘 들어서 아내와 제가 다시 같은 마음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 덕분인데요. 물론 드라마의 여자 주인공처럼 자신이 시한부 판정을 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 묻는 아내의 말에 순간 당황할 때도 있지만 그 드라마를 보면서 같이 웃다가 또 같이 울컥, 울컥하다가 하면서 짬짬이 아이를 재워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 드라마 덕분에 아, 내가 아내랑 같은 마음을 품고 있구나라는 걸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 같이 웃을 수 있고 슬퍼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군가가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누군가는 누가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같이 살아가고 있는 배우자입니까? 가족들입니까? 아니면 나의 삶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부모님일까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와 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수요예배 시간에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특별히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도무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슬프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께 받았고 그 예언의 말씀을 숨김없이 선포해야만 했던 예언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예언이, 참혹한 그 심판의 예언이 도래하고 있음을 목도하고 또 그 임박한 심판이 직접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을 짓밟은 것을 직접 목도한 선지자가 예레미야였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이후에 예레미야 애가가 이어지는 것처럼 슬픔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던 참혹의 심판, 참혹한 심판의 메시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선포해야 했고 자신이 전한 예언처럼 이방의 나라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짓밟히는 것을 보게 되는 선지자가 예레미야였다라는 겁니다. 타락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예레미야는 누구보다 고통스러워했고 슬퍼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토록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고 있다라는 것, 그것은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을 향한 심, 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같이 품고 있었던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이스라엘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철저한 심판을 통해서 돌이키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다면 슬픔과 고통보다는 이스라엘을 향한 임박한 그 심판을 예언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기보다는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과 투정을 더 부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예레미야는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하나님에게도 너무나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 되어 우리가 마땅히 슬퍼하고 아파해야 하는 일에 아파하고 슬퍼하는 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나를 눈물 짓게 만들고 나를 슬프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의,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나를 웃음 짓게 하고 나를 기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도 슬퍼하시는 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슬퍼하고 아파하고 고통하는 일에 나도 눈물 흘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임박한 징계 앞에서 예레미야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깊은 탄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탄식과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내용이 예레미야의 탄식과 그 탄식의 배경이라 말할 수 있고, 이십이 절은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탄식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아멘. 한글 성경에서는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를 직역한다면 내 창자가 아프고 내 창자가 고통스럽다라는 표현으로 직역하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의 번역이 틀렸다고 말하기 어려운 것은 이 히브리인들의 사고에는 감정, 마음과 감정이 마음, 우리 안에 머물고 있는 곳이 창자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마음과 감정이라는 것이 인간의 머릿속에 머물러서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라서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감정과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감정을 가지게 되는 일이 그저 머릿속에 머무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직접적으로 고통스럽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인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라는 예레미야의 탄식은 그저 슬픔이라는 감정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고통을 동반하고 있는 고통스러운 슬픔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낯설지 않은 표현인데요. 우리가 보통 애가 끊어질 듯 고통스럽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이 애도 창자를 뜻하는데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배를 쥐어잡고 땅을 뒹굴게 되는 것. 예레미야가 지금 너무나 고통스럽다라는 겁니다. 배를 쥐어잡고 몸을 땅에 구르게 만들 정도로 고통스러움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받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이 도래하고 있다라는 것, 그 심판이 임박해 있다라는 사실 앞에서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겠습니까? 기쁘고 후련하셨겠습니까? 이 녀석들 나한테 그렇게 내 말씀에 불순종하고 나를 반역하더니 나의 심판 앞에서 내가 얼마나 두렵고 떠는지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후련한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을 품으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예레미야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처럼 너무나 고통스러워 하셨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예레미야가 느꼈던, 예레미야가 느꼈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고통을 하나님께서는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이것은 제가 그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그러셨을 거야 라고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언제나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함이라. 이 복음서 곳곳에서 등장하는 표현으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표현이 복음서 곳곳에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로 번역된 헬라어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가 바로 창자가 끊어질 듯 고통스러워하다라는 그 원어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하고 있는 무리들을 보시고 창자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예수님께서 느끼셨다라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간 행하셨던 그 수많은 사역들의 원인이, 이유가 무엇이었다라는 겁니까? 우리들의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고 기진하고 있는 죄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창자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끼심으로 우리를 위해 행하셨던 수많은 사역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으로 종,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우리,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고 기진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보시고 슬퍼하고 아파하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창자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 우리 때문에 고통스러워하시고 그래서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우리를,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가 짊어져야 할 그 고통스러운 죄의 대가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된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이 마음 때문에 이루신 일 무엇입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대속해 주셨다라는 것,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놀라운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마음을, 그 크신 마음을 함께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다 알게 된 것일까요? 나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그것을 그냥 감정, 그냥 느끼신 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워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게 된 것일까? 정확히는 정확히 뭐 이렇게 퍼센트를 말할 수는 없지만 절반만 알게 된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이 예레미야 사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지만 심판하시지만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자격 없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택, 주권적으로 택하셔서 언약을 맺은 자들이기 때문에 참혹한 심판 속에서도 구원의 소망을 남겨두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참혹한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의 소망을 남겨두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것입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만을 품으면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탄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본문 네 구절에서 십구 절과 십구 절은 예레미야의 탄식과 이십 절, 이십일 절은 그 탄식의 배경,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함을, 임박함이 예레미야의 탄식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탄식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탄식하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아멘. 이 하나님의 탄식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느냐 하고.
자신은 불쌍히 여김을 받아서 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탕감받았음에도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불쌍히 여기지 못해서 자신은 놀라운 그 불쌍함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자신은 더 그 작은 빚을 진 자를 향해서 불쌍한 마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지 못하는 자를 향해 주인이 내던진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어리석은 자요, 지식이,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요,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한 자를 향해서 불쌍히 여기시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 말하는 자들을 향해서 불쌍한 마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어리석음 앞에서 창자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낄 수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예레미야가 고통스러워했던 것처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고통스러워할 수 있는, 아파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심방을 다니다 보면요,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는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건강의 어려움 때문에 슬퍼하고 아파하시는 많은 분들도 만나게 되지만, 그보다 더 많이 보게 되는 슬픔과 아픔에 놓여있는 성도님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와 배우자, 부모님, 소중한 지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에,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이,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에 슬퍼하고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 때문에 슬퍼하고 아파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은 자로 살아가고 있음에 기뻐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의 탄식으로 시작하고 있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탄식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레미야의 탄식으로 시작했던 오늘의 구절이 하나님의 탄식으로 끝나고 있다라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패역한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슬퍼하고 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는 일에 함께 슬퍼하고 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무엇에 슬퍼하고 있고 때로는 무엇에 기뻐하고 있습니까? 내 삶에 찾아온 경제적인 손실과 건강의 문제, 또 인간적인 관계의 문제로 슬퍼하고 기뻐하면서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 슬픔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일에 슬퍼하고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기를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자들을 위해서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슬퍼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한 영혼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일에 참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그 일에 위에 그 일을 위해 헌신하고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우리의 연약함과 죄됨을 보시고 슬퍼하셨고 아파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기억하심으로 우리 또한 한 영혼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기진하여 방황하고 있는 목자 잃은 어린 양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한 영혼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고 아파하며 그에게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허락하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